박진혁 선수의 매치입니다.
네, 이제 오늘 유일한 이제 타 종족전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동족전보단 좀 이런 경기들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이제 기다려왔던 그런 매치라 볼 수 있겠고요. 게다가 이제 뭐 양 선수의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땐 상당히 이제 뭐 긴장하는 느낌보단 오히려 이제 경기를 준비하는 그런 그 사명감 이런 것들이 더 눈에 띄고 그만큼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장현우 선수 지난 시즌에 한을 이번 시즌에 좀 풀어야 되는 거고, 박진혁 선수는 코드 S 올라가서 활약 한번 해봐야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Welcome to GSL.
1세트 대결 레릴락마루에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
진에어 그린윙스 크리에이터.
2015년 첫 번째 시즌 32강까지 올라갔던 장현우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코드 AS 떨어졌고요. 이에 맞서는 저그 도전자 박진혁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알마니.
이번 시즌 예선전에 박진혁 선수를 누르고 지금 올라갔고, 지난 시즌 코드 A에서는 김준호 만나서 0대3으로 패배를 했어요.
네.
그때 김준호 선수가 정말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줘서 극찬했던 기억이 있는데 박진혁 선수가 보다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죠. 근데 이번 경기 레릴락마루만큼은 시작 자체를 일벌레 최적화를 안 시키고 병력을 생산해도 됩니다.
네.
이 맵은 앞마당 지역 쪽이 굉장히 광활하다 보니까 심시티를 하더라도 한계가 있거든요. 저그가 프로토스의 트리플 가져가는 그 타이밍만 노려줄 수 있다면 최적화가 안 가더라도 승리하기 쉽습니다.
네. 장현우 투제련수 체제 한번 다시 돌려주세요. 헤파이토스 전성기 때죠.
그쵸?
그러니까 뭐 2012년, 2013년 당시에는 8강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던 장현우 선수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상 기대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엔 개인 리그보다는 오히려 이제 프로리그에서 조금 더 장현우 선수가 주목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번 해엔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길 바라는 게 팬분들의 이제 마음일 텐데, 게다가 새 옷을 입은 만큼 또 동기부여가 돼서 원하는 그런 목표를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겠죠.
네. 코드 A 보러 왔는데 코드 8강급이고 뜬금없는 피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롤챔스 첫을 축하해요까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와,
세 번째 부화장 올리죠.
저거 탐사정 때문에 약간 동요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약간 이거 예.
이거 이제 탐사정이 광물과 부화장 사이에 오게 되면 감싸서 바로 끊어버리겠다는 건데 장현우 선수의 탐사정 움직임이 보다 좋았습니다.
네. 저걸 또 생 라이브로 탐사정이 또 봤잖아요. 그럼 장현우 선수의 마음속에선 아, 이것 봐라, 상대 긴장했네 뭐 이런 생각할 수 있겠고, 박진혁 선수는 약간 창피하겠죠.
그쵸?
네.
보이기 싫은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사도.
근데 보통 레릴락마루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시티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앞마당 지역 쪽에 수정탑을 지어주고 인공제어소와 관문으로 심시티를 해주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언덕 위에 숨겼다라는 건 차간 러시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방금 이제 뭐 옵저버가 잡아준 수정탑 위치 재확인은 이제 우주관문의 가능성을 약간 어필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우주관문을 올릴 거라면 이제 보통은 모선핵을 생각하고 바로 올리면 더 빠르잖아요. 그런데 이 맵은 그렇게 하게 되었을 땐 또 발업 저글링에 또 얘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빌드를 타던 모선핵이 좀 빠르면 좋습니다.
네. 먼저 생산했고요. 트리플 가져가죠. 저글링 발업도 눌렀습니다.
이건 진짜 순수한 정찰이죠.
한 기로 들어가서 확인하고 있는 장현우.
추가 유닛이 추적자예요.
저글링 발업 누르면서 일벌레 충원 타이밍 갖고 있죠.
이건 이제 대군주 타이밍에 맞춰서 내려오는 걸 추적자로 끊어주고 관문을 다소 늘려줄 수 있겠습니다. 앞마당에 아직까지 가스를 채취하지 않고 있고 사도로 상대방을 계속해서 압박해주고 있어요.
네.
이게 3분 30초에서 3분 40초 중에 발업이 되다 보니까 그때 맞춰서 사도를 빼주는 것도 확실히 노력을 많이 해왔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어? 포자촉수?
보니까 추적자 보이고 사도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 이거 빌드,
네.
아이고.
네, 빌드 뭐 준비한 게 있나 싶어서 퍼즈 촉수를 미리 지은 거죠.
근데 지금 방금 사도가 잡히긴 했지만 좋았습니다.
우주관문이라고 예상을 하고.
추출장의 가스를 얼만큼 채취했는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초반에 어떤 올인이 오는지, 그리고 가스를 계속 채취를 하게 되면 진화장을 지으면서 배주머니 업그레이드와 함께 저글링 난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차단할 수가 있게 된 거죠.
네.
저글링 보내보는데 모선핵 떠 있고요. 재련소 늘리는 장현우 선수.
일단 여기까지 보니까 장현우 선수가 먼저 갈 생각은 애초에 없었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모선핵까지 먼저 눌러주고 지금 이렇게까지 확장 타이밍 늦추는 건 박진혁 선수의 초반 공격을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하던 일단 막아보자는 생각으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빌드를 선택을 했고, 게다가 재련소를 먼저 돌려주는 건 최근 트렌드와는 맞진 않지만 장현우 선수의 주특기와는 부합하는 플레이죠. 업 중심의 프로토스.
네.
근데 이게 아까 시작하자마자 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때 일벌레에 최적화하기보다는 저그가 보다 공격적인 모습을 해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현우 선수가 트리플을 가져가는 걸 대군주로 받고 파수기가 나오지 않고 사도가 나왔다라는 건 바퀴를 생산해서 한번 찔러줄 수가 있습니다.
우주관문이 올라가는 상황이죠.
저거 이제 네, 무난하게 생각하면 불사조인데, 근데 최근 들어선 예언자를 묻지마로 뽑아주는 선수들이 늘어났어요.
아이고, 저글링이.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쉽게 그냥 뭐가 준비될 거라고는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사도 갖춘 이후에 우주관문에 로공 올리죠.
근데 이제 로공이 올라갔기 때문에 불사조의 확률이 보다 높아졌죠.
네.
근데 이게 트리플을 빠르게 가져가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박진혁 선수가 저글링을 다수 생산을 해줬거든요. 한 번의 타이밍을 잡아볼 줄 알았는데
오, <laughs> 일부러 살짝 안 보였으면 네, 넘어오는 거 이제 잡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장현우 선수도 테크를 먼저 올렸기 때문에 얘네들은 무리할 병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호호호.
지금 9시 지역 쪽에 대군주가 내려가는 거는 배주머니 업그레이드를 했나요? 왜 내려가죠?
가다 좀 많이 맞았어요.
저거 잡히는 거 좀 아까운데요?
아, 사도 정리되네요.
야, 이거 저글링들 괜히 뽑아놨다가 좀 아까울 뻔했던 그런 유닛들인데 상대가 나와준 병력을 끊어먹게 되면 이건 이제 박진혁 선수가 괜히 앉아서 이득을 챙긴 거예요.
네.
이제
나온 사도 거의 다 정리가 됐죠?
그 레릴락마루 같은 경우는 세라스페어 대각선보다 훨씬 병력 동선이 가깝기 때문에 우주관문 두 개 확인했으면 히드라 찍으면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맵은 저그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좋은 맵이거든요.
네. 오.
프로토스가 사실 트리플을 가져가기가 엄청 까다로운 맵이라 이런 상황이 나온 것도 장현우 선수 입장에선 기분이 되게 좋을 텐데 이럴 때라도 공격적인 모습이 나와줘야죠.
네.
그리고 대군주를 지금 상계해줬는데 상대방이 불사조라는 걸 확인했을 땐 빼서 관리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네. 저글링 통해서 소산 이득을 좀 받고요. 황건욱의 관문 추가하는 장현우.
이거 분열기까지 준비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분광기도 준비하죠. 네.
이게 돌진 타이밍까지는 좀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적의 찌르기가 먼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걸 막기 위해서 분열기가 좀 나오면 네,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장현우 선수가 아주 무난한 그냥 최근에 유행하는 그 체제 그대로 가고 있네요.
추가 관문에 분광기 준비하고 있고 불사조도 소산 이득을 챙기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진짜 레릴락마루를 플레이할 때 가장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네.
불사조를 또 생산해줬는데 대군주를 끊어주게 된다는 거는 박진혁 선수가 병력 생산에 써야 할 애벌레를 다시 한번 대군주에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만큼 타이밍이 약해지고 늦춰지고 장현우 선수는 최적화가 끝났습니다.
자, 툭툭 건들고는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박진혁 선수 히드라 모아서 불사조 좀 줄이죠?
이거 타이밍 나올 것 같아요.
9기 남았잖아요, 이제.
불사조를 끊어주면 타이밍 잡을 수 있죠.
네, 이건 네, 돌진 광전사랑 불멸자로 막을 수 있는 체제가 좀 아니고요. 만약에 그 불멸자 중심으로 막을 거면 파수기가 미리 소환된 상태에서 역장을 쓸 수 있으면 더 좋은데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 순수하게 병력으로 막아야 되겠고 그럼 분열기 도움 없으면 이거 막기 정말 까다롭거든요.
사실 이거 막아줄 때 정말 분열기도 좋지만 불사조가 한 8개가량 계속 유지가 되고 내려오는 병력을 끊어주면서 어떻게든 과충전으로 버티는 게 핵심인데 불사조가 너무 허무하게 끊겨버렸습니다.
예.
이거 막기 어렵겠는데요?
병력이 꽤 갖춰졌죠?
엄청 많아요.
이거 80 차이 나죠?
지금 184에 184.
네. 이거 지상병력이 어느 정도는 돼야 또 불사조도 힘을 내는 건데 지금 뭔가 프로토스 병력도 어정쩡합니다. 광전사만 있어요.
예, 이거 막아내야 되는데요. 여기
그리고
이러면서 트리플 지역 쪽에도 여기에 집중하는 것보다 트리플 지역 쪽에 견제가 들어갔어요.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는 제련소 깨지죠?
그래서 탐사정을 10개가량 잡고 아직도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글링도 들어가서는 일꾼 잡아주고 있고.
게다가 과충전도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 위치죠?
그렇죠. 괴멸충의 폭행에 또 쓰러져요.
이건 연결체 1.4하고 싸움해줘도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 추가 바퀴 내려옵니다. 물량 차이 꽤 벌어졌죠?
게다가 연결체는 그냥 깨질 수 있겠는데요?
네, 연결 차량이 몇 방만 툭툭 치면 깨지고요.
와, 이거 그냥
아, 물량에서 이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툭하면 쓰러지죠. 연결체 1.4해도 되고요.
예.
아, 이게 확실히 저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의 빌드가 너무 안정적이다 보니까 불사조를 잃게 된 순간에 이걸 막아낼 조합이 갖춰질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히드라의 불사조가 저격당하면서 분위기가 확 기울었어요.
가스도 엄청 많이 남고 있죠. 이건 프로토스가 아예 수비 타이밍을 못 쟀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들어오는 박진혁 선수의 200병력에 확장기지 하나가 깨졌습니다.
인구 차이 2배.
그러니까 불멸자 중심으로 막을 거였으면 파수기가 미리 소환된 상태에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고 수호방패와 역장으로 조금 더 효과적인 싸움을 해주거나, 그게 아니라면 집장관, 그게 아니라면 분열기, 뭐라도 이제 하나 정도의 카드가 더 필요했었는데 지금 프로토스의 그 상황이 너무 답답해졌죠.
수비하는 히드라가 좀 다수가 있기 때문에요. 견제 안 통해요.
이건 이제 박진혁 선수가 다시 한번 갈무리를 해서 분광기를 막아줄 수 있는 병력만 배치하고 난 이후에 공격을 가게 되면 장현우 선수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안 좋아졌고 장현우 선수는 좀 안일하게 플레이하다 보니까 박진혁 선수에게 시간을 너무 많이 줬네요.
바퀴 다시 추가하면서 200평력 맞추고 있는 박진혁 선수예요.
네, 이건 이전 공격도 거의 이제 막기 불가능할 정도의 병력이었지만 지금은 더 그렇습니다.
네, 더 많은 병력이죠.
더 막기 어려워요.
인구수 거의 뭐 2배 가까이 차이가 좀 나고 있는 상황.
자, 첫 세트에 그렇게 시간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빨리 끝내고 싶은 게 박진혁 선수의 꿈입니다.
네, 장현우 선수 이 조합 무너지면 끝이에요.
장현우 선수는 이거를 병력 손실 하나 없이 막아줘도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못 막죠.
네. 자, 이 병력이 전부가 아닙니다. 추가 병력 계속 상대방 적진향에 달리고 있죠.
와, 모선에 그냥 무시하는데요.
무시하고 들어가 싸웁니다. 물량에 장사 없다는 거 저그답게 밀어붙이고 있는 박진혁 선수.
이제
GG! 1세트 대결 박진혁 선수가 물량으로 장현우 선수를 찍어 누르면서 1세트 경기를 따냅니다.
네, 뭔가 이제 그 장현우 선수의 초반에 너무 조금 상대가 극단적인 올인만 하는 선수를 만났을 때처럼 너무 그 안정지향적이었었고, 반대로 박진혁 선수의 경우에 포획촉수를 초반에 조금 먼저 투자하면서 약간 최적화가 어려울 수 있었는데 뭐 불사조도 잘 잡아내고 그 이외에도 딱히 눈에 띄는 실수를 하지 않게 되면서 뭐 타이밍 잡는데 어려움이 없었네요.
네, 상대방의 불사조를 끌어낸 이후에 바로 공격을 선택했죠.
일단 박진혁 선수는 판단이